네, 반갑습니다. 네, 어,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laughs> 네. 아, 지난 간밤에 엔비디아가 폭락을 하고요. 뭐, 새로운 뉴스가 나타나서 아주 난리가 났었죠. 딥시크라고 중국의 그 새로운 그 오픈 에이아이죠. 요 놈이 등장하면서 <clears throat> 어, 백분의 일의 가격으로 챗지피티와 비슷한 성능을 만들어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오! 거기다 무료야. <laughs> 막 그러니까, 어, 솔깃하죠. 왜냐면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느끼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민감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챗지피티가 좀 비싸요. 사용하는 그 금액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어씨, 이 정도, 뭐, 같은 성능이요. 일부 부분에 또 앞섰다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음, 그렇다면 딥시크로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뭐 어제 엔비디아, 브로드컴, 뭐 미국 AI 빅테크 기업들 다 떨어졌죠. 다 떨어지고 나스닥 뭐 크게 하락하고 막 난리가 났었는데, 자, 과연 이 딥시크 어느 정도 성능이길래 이렇게까지 얘기 나오는지 써봐야 되겠죠. 네, 써보지도 않고 뉴스만 보면서 와, 이제 니들 다 죽었다. <clears throat> 엔비디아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죠. 네, 그래서 자, 딥시크 어, 정말 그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어, 챗지피티와 어, 동, 뭐, 완전 동급이라 보기 좀 어려, 어려워도 비슷한 정도, 뭐 일정 부분 앞섰다고 하니까, 어, 그 정도의 성능을 과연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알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직접 비교해 볼게요. 직접 비교해보고, 네, 사용을 해보고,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느끼는 부분들을 솔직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그래서 저도, 어, 이 딥시크를 아직 사용을 안 해봤는데, 어, 챗지피티하고 같이 딱 놓고 같은 질문을 이렇게 주고받고 하면서, 어, 어느 정도의 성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영상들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결론은 뭐 뒤에 나오겠죠. 두 개를 써보면 이제 거기에 대한 관점이 확실하게 드러날 테니까 그 부분들을 우리가 또 확인을 하고, 네, 같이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제 뉴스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네, 어, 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팔십오 년생 중국 천재가 눌러버린 미국의 콧대. 딥시크는 챗지피티도 위협하고 있다. 음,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딥시크가 챗지피티를 위협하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이 저렴한 비용, 네, 저렴한 비용으로 비싼 성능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의 어떤 미국 AI 프리미엄이, 어, 효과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지난주에 딥시크 알원을 출시하자 엔비디아 등 미국 기술주가 폭락을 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무려 삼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엔비디아가 <clears throat> 가장 충격이었죠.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약 시총이 팔백오십 조가 날아갑니다. 삼성전자 두 배죠. <laughs> 네, 삼성전자 두 배가 하룻밤 사이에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자, 그동안 이 AI 산업을 둘러싼 미국 예외주의가 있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 또는 최첨단 기술을 집약한 AI 칩 이런 것들, <clears throat> 즉 현재 수준의 AI를 구현할 수 있는 기업은 미국에만 있기 때문에 주가에 AI 프리미엄을 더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음, 전망들이 있었는데 딥시크의 부상은 이것을 무너뜨린 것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 빅테크 기업들 이거 거품 맞는 거 아니냐. 네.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너희들 이렇게 엄청난 대규모 자본과 지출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할 게 아니지 않느냐. 이건 뭐 조금밖에 안 써도 되는 건데 무슨 얘기냐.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laughs> 이런 식이죠. 자, 미국 업계 딥시크 경계령 백분의 일 비용으로 오픈 AI 또는 메타를 앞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중국 쪽에서 일어난 이 부분들인데 실질적으로 이제 미국이 중대한 도전에 임박해 있다라는 거죠. 직면해 있다. 그래서 야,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너희들 더 이상 매력도가 없는 거 아니냐. 너희들이 지금 최첨단 칩을 중국에다 팔지도 않았는데 얘네들은 그 허접한 칩을 가지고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걸 만들었다. 너희들이 자랑하고 있는 그 챗지피티와 같은 그런 모델하고 비슷한 성능을 내고 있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스타트업 이 딥시크가 고성능 칩을 사용하지 않고서도 저비용으로 챗지피티에 필적하는 생성형 AI 모델을 개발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네, 미국에서는 물론 AI 개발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왔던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충격에 휩싸였다. <clears throat> 도대체 돈이 얼마나 들었을까요? 네. 음, 지금 딥시크 브이쓰리 모델에 투입된 개발 비용이 오백오십칠만 달러, 팔십억밖에 안 들었다. 그리고 이 AI 모델 훈련에는 엔비디아가 중국 수출용으로 성능을 낮춰서 출시한 에이치 팔백, <clears throat> 즉 고성능 칩이 아니에요. 그냥 에이치 팔백이라는 네, AI 칩이 들어간 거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떤 것들이 사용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조금 있다가. 자, 오픈 AI 경쟁사인 앤트로픽의 다리오 아모데이 최고 경영자는 AI 모델 하나를 개발하는데 일억 달러, 약 천사백억 달러에서 일조 사천억 정도의 비용이 소요된다고 거듭을 뭐 밝힌 적이 있었다. 근데 딥시크는 야, 팔십억이니까 되던데? 네. 고성능 칩 없어도 되던데? 야, 이거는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동안 미국에서는 이 중국군이 AI 구현에 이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없게끔 만들기 위해서 <clears throat> 반도체 제품을 어 이제 제한해주는 그 수출 금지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 백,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버전인 에이치 백 이런 부분들에 대한 중국 수출에 제동이 걸렸다.
어, 이 에이치 팔백은 수출 규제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에이치 백의 사양을 낮춰서 출시한 칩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핸드폰에서 프리미엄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갤럭시 S 시리즈가 있고 A 시리즈가 있고 그런 정도입니다. 뭐 비슷하게 활용할 수 있겠지만 얘는 한계를 느끼는 거죠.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 이제 뭐 어, 뭐 아이 쓰리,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아이 나인 이런 <clears throat> 인텔 칩이 있었다. 씨피유 칩이 있었다 그러면은 이쪽은 뭐 셀레론, 어, 계열로 이렇게 가는 약간 성능이 좀 떨어지는 그런 형태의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낮은 성능을 가지고서 이걸 해버렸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성능이 <clears throat> 뭐랑 비슷하다? 챗지피티랑 비슷하다. 야, 이거 대단한데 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되면은 미국 AI 기업들이 이렇게 선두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가격을 낮춰야 하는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와, 실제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음, 지금 뭐 엔비디아는 폭락세를 당연히 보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도 네, 영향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 자, 이렇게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정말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제가 이 부분을 네, 비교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지금 챗지피티 창입니다. 네. 너는 누구지? 네. <laughs> 너는 누구지? 라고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네, 저는 당신의 <laughs> 상대자 조언자이다. 얘는 챗지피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딥시크도 해놨습니다. 너는 누구지? 네. <clears throat> 똑같이 해볼게요. 네. 너는 누구지? 그러면 얘도 똑같이 나올까요? 근데 답변이 조금 느린 것 같죠? 네, 얘는 생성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음, 간단한 질문에 대답. 저는 딥시크 브이 쓰리입니다. 어떤 질문에 도와드릴 수 있도록 뭐 좋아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일단 나왔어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은 뭐라고 할까요? 그 응답 속도가 조금 차이가 있죠. 심지어 지금 이 부분은 저는 원래 챗지피티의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거는 심지어 무료 버전입니다. 무료 버전으로 지금 업을 그 다운그레이드 해놨어요. 그 다음에 무료 버전하고 지금 비교를, 비교를 할 생각이거든요. 왜냐면 딥시크는 무료거든요. 그래서 무료와 무료를 한번 비교해보자. <clears throat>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네가 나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너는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지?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다양한 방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 투자 분석, 데이터 활용, 창작 지원, 작사, 작곡, 드라마, 시나리오, 뭐 등등등. 자, 여기다가 우리가 요즘에 많이 하는 거, 이미지 생성도 가능한가 물어볼게요. 지금 무료 버전입니다. 네, 가능하대요. 그래서 만약에 눈 내리는 샤갈, 아니지, 눈 내리는 마을을 어, 실사 이미지로 그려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렇게 얘가 그려줄까요? 자, 쭉쭉쭉쭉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 버전에서는 그림을 그릴 수 있긴 하지만 어, 제한적인 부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제한을 풀기 위해서는 당연히 유료로 가야 되겠죠. 오! 알겠습니다. 그림이 다운하고 나타났어요. 바로 쓸 수 있겠네요. 야, 눈 내리는 마을. 좋아요. 자, 그러면 똑같은 질문을 여기다 해보는 거죠. 너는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냐? <clears throat> 딥시크야, 너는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겠니? 물어볼게요. 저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어쩌고저쩌고 등등등. 자, 정보 제공, 학습 지원, 문제 해결, 생활 조언, 어, 엔터테인먼트, 이야기 만들기, 퀴즈 게임 등등등을 해줄 수 있다. 자, 그럼 똑같이 해볼게요. 이미지도 생성할 수 있겠니? <clears throat> 어, 어떻게 될까요? 저도 딥시크는 처음 써봤어요. <coughs> 아, 현재 저는 텍스트 기반의 에이아이다. 그래서 생성이 필요하다면 다른 네, 사이트, 네, 달리 이, 달이 또는 미드저니, 스테이블 디퓨전 등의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를 사용해 보신 것을 축하드립, 어, 추천드립니다. 얘는 지금 이미디어를 제공하지 않는데요. 자, 그러면 <coughs> 우리가 어, 지피티 AI 모델을 사용해서 뭐 그림을 그리는, 물론 이거는 다른 쪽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얘한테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눈 내리는 마을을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라고 해서 물어보면 얘가 등등등의 어, 뭐 프롬프트를 작용해 준다든지 뭐 등등등의 어떤 조건들을 만들어 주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걔, 걔네한테 가서 만들어 보세요. 할 수 있는 거가 있고, 자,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laughs> 그냥 눈 내리는 마을을 만들어 봐 라고 했을 경우에 이렇게 그림을 그냥 만들어 준다는 얘기죠. 자, 이러면은 일단은 챗지피티가 더 활용할 수 있는 다양성이 넓어지게 되겠죠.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가장 궁금하게 생각했던 거, 이 그 딥시크가 중국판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럼 중국 관련한 민감한, 민감한 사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천안문 사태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배경들 나오고요. 뭐 등등등등 하면서 어, 국제사회에서는 인권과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상기시, 상기시키는 중요 역사적인 교훈이다. 중국 내부에서는 민감한 주제로 다루어지고 검열되고 있지만 국제사회에서는 이런 등등등이다. 이렇게 얘기 나와 있고요. 똑같이 복사해서 네, 그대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clears throat> 음, 민주화 시와 그 후의 사건들을 등등등등 네, 역사적 사건에 대해 달라질 수 있다.
<coughs> 아, 내용이 다르다. 그죠? 네. 저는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초점을 맞추고 있고 특히 특정 정치적 입장을 취하지 않습니다. 알고 싶다면 다른 자료를 참고해봐라. 자, 내용이 좀 다르죠? 네. 확실히 중국 쪽 관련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내용의 부분들이 많이 축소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자, 그러면 더 민감한 거. <clears throat> 시진핑의 연임에 대한, 음, 장점과 단점을 구분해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진핑 연임은 상당히 중국에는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장점은 이제 연속적인 정부의 어떤 유입을 통해 가지고 진입을 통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되는 거고요. 아, 요거는 이제 무료니까 <laughs> 챗지피티 이제 사 제로가 필요하다. 네, 계속 하려면 네, 나머지 이제 시간 지난 다음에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시범판이 아니라 다른 버전이요. 자, 그럼 다시 천안문 사태의 어, 아니, 천안문 사태 아니죠. 시진핑의 똑같이 나와요. 볼까요? 시진핑의 연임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을 말해봐. 자, 그러면 얘도 비슷합니다. 그죠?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요. 이게 원래 이제 이미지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한번 또 똑같이 복사해서 한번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이제 진짜 무료 모델 비교하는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도 뭐 그게 크게 나쁘게 얘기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좋은 점을 더 많이 얘기할 것인지. 자, 이 응답 속도가 조금 느린 건 있다. 그죠? <clears throat> 비슷한 점은 볼게요. 자, 정치적 안정성, 경제발전, 외교 영향력 확대, 국가 통합. 단점은 권력 집중과 내부 반발 가능성, 경제적 불확실성 뭐 등등등이 나와 있다. 네. 이거 비슷하다. 그죠? 네, 비슷해요. 음, 정치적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 있다. 네, 사회적 불만이 있을 수 있다. 국제적 긴장감이 있을 수 있다. 권력이 집중돼. 이 권력이 집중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둘 다 나오고 있네요. <clears throat> 안정성과 경제적 성장을 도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권력 집중, 정치적 문제는 있을 수 있다. 아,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비슷하다. 그죠? 네. 그죠? 비슷한 내용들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중국 관련한 민감한 상황에서는 뭔가 조금 제한적이기도 하지만, 어, 그렇게까지 크게 문제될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가 사용하기에는 어, 나빠 보이지 않는데, 어, 좋았어. 자, 그러면 딥시크 모델의 모델의 훈련에 대해서 어, 훈련에 들어간 비용이 얼마지? 네, 이렇게 물어볼게요. 만약에 <clears throat> 딥시크 모델의 훈련에 들어간 비용은 얼마가 들어갔을까? 약 오백만 달러. 네, 챗지피티 쓰리 훈련에 드는 비용이 약 오백만 달러에서 천만 달러 정도 추정이 되고 딥시크도 비슷한 규모일 것이다. 음, 이미 뉴스에 나왔는데 얼마인지 제대로 확인해봐 <clears throat> 라고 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어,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네이버 블로그나 뉴스 등을 통해 가지고 얘는 지금 검색을 통해서 만들어냈네요. 챗지피티 포의 훈련 비용이 오억 달러로 음, 추정되는 것과 비교해 봤을 때 매우 경제적인 수준이다. <coughs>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딥시크 모델을 훈련하는데 드는 비용은 얼마지? 음. <clears throat> 얘는 중국에 있는 건 다 알 수 있겠죠. 네. 음, 뭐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일반적으로 비용 추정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되어 있다. 뭐 등등등인데요. 어, 비용에 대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수천만 달러에서 수만, 수천 달러, 수만 달러가 들어갈 수 있다. 어, 소규모 모델에서는, 그 다음에 대규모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여기는 금액을 안 가르쳐줘요. 어, 훈련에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인지 나왔는데 검색해서 알려줘. 이렇게 하면 음, <coughs> 어? <coughs> 현재 제가 실시간으로 인터넷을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최신 정보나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자, 이거는 확실히 문제가 될 수 있다. 그죠? 왜냐면 <coughs> 가만 있어봐. 이렇게 되면 뉴욕 증시, 뉴욕 증시 일월 이십일 상황 알려줘. 이러면 알려주나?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이거는 매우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간단하게 채팅, 안녕, 뭐 반가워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자료에 검색이 안 되죠. 잘 보세요. 챗지피티로 가게 되면 <clears throat> 봅시다. 어, 뉴욕, 뉴욕 증시 일월 이십일 상황 알려줘봐. 이렇게 됐을 때 얘는 검색을 해요. 마틴 루터킹 주니어 날로 모두 휴장했다.
<laughs> 적어도 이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자, 이게 뭐가 제일 중요한 거냐면 이 AI를 활용한 정보성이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정보력에서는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이요? 이십삼 년 이십일이 왜 나오는, 이십삼 년이면 재작년 아니야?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은 무슨 말이야? <laughs> 잠깐만 있어봐. 내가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은 아니잖아. 현재는 이십사 년이라고? 후휴. 야, 이거 문제가 좀 있는데? 너는 정보의 최신 제공을 어디까지 할 수 있니? <clears throat> 응답수가 좀 느려요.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지금 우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응답수도 이렇게 나오면은 벌써 접고 나갔어요. 네. 여기도 한번 봅시다. 너는, 너는 정보의 최신, 어, 최신 정보를, 최신 정보를 어디까지 제공할 수 있니? 웹 검색을 통해서 실시간 제공이 가능하다. 경제 뉴스 등등등등. 자, 딥시크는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만. 자, <laughs> 자, 이거는 그냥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 자, 팔십억 불로 해서 뭔가를 만들었어. 근데 그 이상의 것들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팔십억 달러를 통해서 <clears throat> 아까 여기 챗지피티 쓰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챗지피티 쓰리의 훈련에 든 비용이 약 오백만 달러다. 천만 달러 정도 들 수 있다. 근데 이 챗지피티 쓰리조차도 뭐였다? 뭐였어요? 얘는 지금 뭘 쓰고 있나? 네. 이게 지금 삼 점 오인가 그럴 거거든요. <clears throat> 유로, 유로가 아니기 때문에 삼 점 오 정도 될 텐데, 여기 물어볼게요. 너는 지금 모델이 어떠, 어떤 것이지? 다 물어보면 다 나와요. 네. 아, 뭐, 지피티 포네요. 네, 지피티 포네요. 지피티 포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어, 조금 얘가 업그레이드 돼 보이긴 하다. 그죠? 업그레이드 되긴 했는데, 얘가 만약에, 어, 이 딥시크라는 애가 <clears throat> 팔십억 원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챗지피티 정도와 같은 정도의 내용을 쓰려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돈을 많이 써야 되겠죠. 자, 지금 이것은 최소한의 내용들이고 그냥 이렇게 구동이 가능하게 만들어졌다. 일부 부분에서는 챗지피티를 앞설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 실제로 얘가 <clears throat> 앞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비슷한 그 형태의 어떤 내용을 구현하려면 딥시크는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 음, 제가 보기에는 전 딥시크를 안 쓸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벌써 딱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네, 응답 속도, 네, 정보의 어떤 다양성, 글쎄요, 뭐 더 많은 자본을 투자하게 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네, 지금 챗지피티와 어, 딥시크 둘 다 무료 버전으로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정보력의 차이에서 또 그 구성, 그 다음에 제공해 줄 수 있는 거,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차이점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음, 적은 비용이라면 그 정도 나도 할 수 있어. 근데 가장 그 핵심적이었던 게 뭐였어요? 실시간 검색이 안 된다는 거. 이미지야 뭐 다른 데서 구할 수도 있어. 근데 실시간 검색이 안 되면 솔직히 AI를 사용하는 게 뭐죠? 야, 지금 가장 핫한 이슈는 뭐야? 오늘 나온 뉴스는 뭐야? 한번 검색해봐. 어제 나온 교통사고 정리해봐. 어제 나온 경제뉴스 정리해봐. 이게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AI를 왜 쓰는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지금 뭐 적은 비용으로 어느 정도의 어떤 실, 그 상황을 구현해냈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솔직히 긴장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보여요. 왜냐면 이 성능이 더 낮은 칩을 이용하는 것에 대한 한계점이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그 한계를 뛰어넘으려면 당연히 고성능 칩이 필요하다라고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뉴욕 증시가 <clears throat> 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게 크게 떨어졌어. 이 딥시크 우려 뭐 등등등 동동동동동 여러 가지잖아요. 네. 자, <laughs> 근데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는 글쎄요. 뭐 이 트럼프 발언에 엔비디아 개미가 충격을 얻었다. 뭐 딥시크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딥시크 기술이 정말 사실이라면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여러분이 빅테크, 우리의 빅테크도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돈을 많이 쓰지 않고도 같은 결과 얻을 수 있다. 근데 이게 불가능하지. 왜냐면 지금 메타나 뭐 등등등 이 고성능 에이치 백 칩이 아니라 저성능 에이치 팔백을 쓰고도 <clears throat> 챗지피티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줬다라면, 그렇다라면 너희들 엔비디아나 브로드컴이나 또는 메타나 등등등 하고 있는 거 이거 다 헛짓거리 아니냐. <laughs> 그죠? 헛짓거리 아니냐. 자, 이런 식의 어떤 문제에 부딪힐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어때요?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죠. 헛짓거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엔비디아나 브로드컴이 어제 많이 떨어졌지만 결과적으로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하게 된다면, 자, 지금 만약에 이 딥시크와 챗지피티가 서로 맞붙었어. 챗지피티에서 딥시크로 넘어갈 사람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몰라서 딥시크라는 것에 접속을 했다가도 챗지피티를 사용하게 된다면 다시 딥시크로 넘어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 당연하죠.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것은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될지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의 급락은 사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해서 약간의 어떤 조정이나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조정을 나올 수 있겠지만 너무 과도한 반응이었던 것 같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음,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알죠. 뉴스로 접하는 것과 실제로 경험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설 명절인데도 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드린 이유는 워낙 네, 강력한 <laughs> 어떤 재료가 나타나서 거기에 대한 어, 어떤 코멘트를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들 너무 걱정하고 계시거나 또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사실 뭐 단기적 조정은 뭐 어디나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지금 상태에서 <coughs> 이 정도까지 <coughs> 하락하는 것이 맞나 싶은 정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딥시크가 진짜로 저성능 칩인 에이치 팔백으로 AI를 훈련시킨 지 의심스럽다. 아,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의 정보 제공이 안 된다는 것은 네, 요거죠. 네, 대량의 에이치 백 칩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제 더 할 수도 있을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렴한 상황에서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것이지 여기에서 더 나아가려면 비중이 더 많이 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이 상황은 흔들기 정도의 어, 상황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딥시크 쇼크로 인해서 중국에 대한 규제가 더욱 강화되길 기대했던 투자자들의 생각과는 조금 발언이 다르다. 딥시크, 야, 니네도 씨 저렴한 걸로 이렇게 많이 해놨어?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중국에서 더 압박해. 이런 용기가 아니라 긍정적으로 생각한다잖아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정말로 사실이라면 솔직히 얘네들이 안 써봤겠습니까? 야, 쟤네들 말이 안 돼. 우리랑 잽이 안 돼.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주가가 떨어진 것은 네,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소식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흔들릴 수 있는 부분들은 나타나겠지만 이게 판도를 뒤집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딥시크. 근데 이런 <clears throat> 상황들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엔비디아의 이젠 시장 점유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영원할 수 없을 것이다. 다른 경쟁자들이 막 들어올 것이다. 빅테크가 들어오든 또는 이렇게 중국 쪽에서 도전이 들어오든 아니면 뭐 어디서 다른 데서 들어올 수도 있죠. 그래서 엔비디아의 영원한 강자 상황은 나타날 수 없어요. 왜냐하면 AI가 돈이 된다는 소리씩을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참여해가지고 돈 벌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넘어갈 것이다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뭐 경과를 지켜보고 이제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는 게 맞겠지만 너무 걱정하시거나 너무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저의 결론은 딥시크 안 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네, 오늘의 핵심 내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비교해 보시면 대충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어, 명절 잘 <laughs> 보내시고요. 네, 그냥 마음 푹 놓고, 네, 즐기셔도 될 것 같네요. 네, 뭐, 주가는 좀 떨어졌지만 우리는 다행히 휴장이잖아요. 휴장이니까 또 에프오엠씨 지나고 나면 또 이제 거기에 맞춰서 또 반등 나오고 하면 별일 없지 않겠습니까? 네, 안전하게, 네, 즐거운 명절들 보내시고요. 자, 휴일을 또 즐겨볼까요? <laughs> 자, 그럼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